개혁신당 최고위원이자 김정철 변호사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지금 현재 정부 여당에서 추진하는 법안의 문제점을 국민들께서 정확히 아실 수 있도록 지적을 하고자 하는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지금 정부 여당에서 추진하는 것은 검찰청법을 폐지하고 그다음에 공소청이라는 걸 다시 새롭게 설립하고요. 중대범죄수사청, 국가수사위원회가 생기고 지금 최근에 계속 얘기하고 있는 정부조직법을 개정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사실은 검찰청을 폐지한다는 그 논리 때문에 법을 개정해야 될 게 굉장히 많습니다. 단순히 지금 얘기하는 이것만 개정해야 될 게 아니라 작게는 수십 개에서 수백 개까지 개정해야 될 상황이 있고, 그 개정의 과정에서 법 사이의 논리적 정합성의 문제가 반드시 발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이게 검찰개혁을 하는 부분은 수사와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에 결국은 형사소송법을 건드리지 않고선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정부 여당은 다른 법률을 바꾸는 걸 우선으로 하고 가장 중요한 기본법인 형소법을 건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형소법은 나중에 하겠다고 하는데 결국 그렇게 했을 때는 논리적 정합성과 체계가 떨어지게 되고 아주 몇십 년간, 수십 년간 저희가 쌓아온 형소송법의 기본 원리가 모두 훼손될 우려가 있기 때문에 오늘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이제 오늘 말씀드리는 핵심은 법조문 3개, 즉 형사소송법 조문 3개만 바꾸면 지금 우리가 원하는 검찰개혁을 충분히 이룰 수 있다는 그 전제에서 하나씩 말씀드리겠습니다. 만약에 하위 규범인 다른 특별법들을 이렇게 만드는 방식으로 하게 되면 말씀드린 체계적 정합성의 문제가 생깁니다. 그리고 정부 여당은 검찰의 수사권을 아예 박탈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수사를 아예 하지 못하게 하겠다는 것이고 수사의 개념을 아예 빼내겠다는 거죠. 그래서 검찰청이라는 개념을 공소청으로 바꾸겠다는 거고 기소만 하겠다, 이렇게 이제 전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렇게 되면 어떤 문제가 발생을 하냐면 경찰 단계에서 구속이 돼가지고 검찰로 송치한 사건들이 있겠습니다. 그러면 송치해서 기소 여부를 판단하게 되겠죠. 그렇게 되면 기소 여부를 판단하는 것은 수사가 아닙니다. 수사가 아니죠. 구속이라고 하는 건 강제 수사, 수사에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그러면 수사권이 없는 검사가 구속을 하고 있다는 문제가 발생을 하게 되고, 이렇게 되면 위법 구속의 문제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 외에 이제 여러 가지 구속기간의 문제 같은 것들로 같이 발생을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결국은 검사가 증거를 수집하는 행위 자체에 대한 개념인 수사의 개념을 부정함으로써 공소만 가능하다는 전제 하에서는 검사가 구속된 상태에서 수사를 진행할 수가 없게 되고 또 기소만을 위한 구속도 허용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런 측면에서 법 체계적인 상당한 무리가 발생하게 되고요. 형소법상 여러 가지 문제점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또한 절차적 일관성이 또 약화되게 됩니다. 형사 절차의 특성은 사건의 성질과 중대성에 따라서 동일한 절차 원리가 적용되어야 됩니다. 근데 지금 우리 과거 뭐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내란 수사 뭐 이거와 관련돼서도 수사기관끼리의 문제점이 발생하는 이유는 각 법의 죄명별로 섹션을 나누기 때문입니다. 어떤 죄명은 어디가, 어떤 죄명은 어디가 한다, 이런 식으로 나누기 때문에 문제가 발생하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지금 중대범죄수사청을 만들어서 중대범죄에 해당되는 내용의 카테고리를 만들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중대범죄라는 게 형사소송은 실체 형성행위에 해당되는 사건이 계속 변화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처음에는 절도로 시작했다가 나중에 확인해 보니 강도가 되기도 하고, 강도가 됐다가 마지막에 판결을 해보면 공갈이 되기도 합니다. 이런 실체 부분은 계속 변화하기 때문에 애초에 처음에 수사를 개시할 때 죄명을 가지고 섹션을 나누게 되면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수사기관이 중복하게 될 우려가 많이 발생하게 되고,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또 국가수사위를 만들어서 또다시 그거에 대한 판단을 한다 그러면 그 판단 시점을 정하기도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언제 또 변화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또한 세 번째 문제는 헌법상 적법 절차의 원칙을 훼손할 위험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권한의 주체와 독립성, 권리보장의 절차를 약화시킬 수 있다는 측면, 그 다음에 소송 절차가 굉장히 지연될 수 있다. 수사 절차가 지연된다는 것은 피의자뿐만 아니라 피해자에게도 굉장히 헌법상의 권리를 침해할 우려가 있습니다. 따라서 검찰개혁의 방향이 어떠하든 간에 형사소송법이라고 하는 기본적 원리를 훼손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이루어져야 된다는 것이고, 필요한 경우에 형사소송법 자체를 개정하고 기본법 우위의 체계적 정합성을 확보하는 것이 지금 가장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형소법인 기본법을 바꾸고 다른 것들을 바꿔야 된다. 집을 수선하려면 기둥과 가장 핵심적인 부분을 먼저 수리하고 나머지 창문이나 인테리어를 바꿔야지, 지금은 인테리어를 지금 먼저 바꾸고 집의 구조를 바꾸겠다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상당한 문제가 발생할 것이고, 아마 정부 여당이 그러한 식으로 법을 개정해 나아가게 되면 결국 형소법의 체계와 충돌하는 문제, 그다음에 그것들을 종합적으로 만드는 것 자체가 불가능해질 수 있다라는 우려를 가지고 있습니다.
과거 그 수사권 조정과 관련되어서도 우리가 검찰개혁이라는 이름하에서 수사권 조정이 성급하게 이루어졌는데 그 과정에서 발생했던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있고요. 지금 수사가 굉장히 지연되고 있는 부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한 공과 과가 정확하게 판단이 되지 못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거에 대한 평가를 하고 그 다음에 대한 판단으로 나아가고 제도와 체계를 정립하는 것이 타당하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원칙적으로 이제 수사와 기소를 분리한다는 것, 그것 자체에 대해서의 개념에 대한 설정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정부 여당은 수사와 기소의 분리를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검찰은 아예 수사를 할 수 없어. 이거를 수사와 기소의 분리의 개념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제가 생각하고 있는 형소법상의 원리에 맞는 수사와 기소의 분리라고 하는 것은 원칙적인 수사의 개시를 검찰이 하지 못하도록 하고 기소에 중점을 두도록 해야 된다는 것이 저는 그게 타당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검찰이 기소를 하기 위해서는 증거를 수집하는 활동을 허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야지만이 적절한 기소를 할 수 있고 공소를 유지할 수 있고요. 형사소송법이라고 하는 것은 실체 진실주의를 추구하는 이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불법이 있으면 그 불법을 실제로 찾아서 그거에 대한 정당한 처벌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 시스템을 설계할 때에 실체 진실주의를 발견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만들어야 되고, 현재 정부 여당의 경우에는 그런 부분에 상당히 많은 구멍이 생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정부 여당의 이 검찰개혁의 동기의 문제점은 검찰권이 남용된 특정 정치적 사안들을 기준으로 해서 모든 국민에게 적용되는 형사법 시스템을 설계하려고 하는 데 있습니다. 국민들이 지금 어떤 상황에 처해 있고 지금 현재 수사사법 시스템이 현재 국민들에게 어떻게 적용되고 있는지를 먼저 파악하고 그것들에 대한 문제점과 잘된 점들을 분석해서 그에 따라서 법을 설계해야 되는데, 특정 정치인들에 대한 것으로 하다 보니까 수사가 지연되는 게 문제인데 수사가 경합되는 게 문제인 것인 양 국가수사위원회를 만들고 그걸 통해서 또 새로운 예산을 들이고 이런 들에 대한 법률적 체계가 맞지 않는 문제가 발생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국민을 위한 진정한 검찰개혁은 무엇일까요? 라는 제 생각은 경찰과 검찰이 상호 견제를 통해서 통제할 수 있어야 되고요. 경찰의 잘못을 검사가 시정할 수 있어야 되고 검사의 잘못을 경찰이 시정할 수 있는 체계적 구조를 가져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기소권을 가진 검사의 수사권 남용을 막기 위해서는 첫 번째는 직접 수사권을 전면 폐지하면 됩니다. 그래서 직접적으로 수사하는 것을 전면 폐지하고, 두 번째는 경찰이 송치한 사건에 대해서 동일성 범위 내에서 제한적인 보완 수사를 허용해 줘야 됩니다. 그래서 보완 수사를 허용함으로써 적절한 기소와 적절한 공소 유지를 할 수 있도록 하는 데에 주안점을 둬야 됩니다.
세 번째는 경찰 수사에 대한 적법 절차의 준수 감시와 인권보호 통제 기능을 강화하는 것을 주된 내용으로 해야 합니다. 지금 검찰의 기능을 너무 수사에 중점을 두고 있다 보니까 그 부분에 대한 어떤 검찰에 대한 지나친 터부시한 감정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검찰의 기능을 바꾸고 검찰이 인권보호 기능과 적법 절차를 통제하는 기능으로 중점을 바꾸게 된다고 한다면은 우리가 생각하는 검사의 많은 부작용들은 제거될 겁니다. 그래서 그런 측면을 강화하는 이 세 가지 측면만 형사소송법에서 개정을 하면 다른 법률과의 모순과 충돌도 없을 뿐만 아니라 예산 낭비도 없다는 거죠. 지금 중수청이라든지 국가수사위원회 예산이 얼마나 들어갈지 예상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경찰의 1년 예산이 13조 5천씩 들어가고 있는데 거기에서 중수청의 예산이 얼마나 들어갈지, 또 새로운 조직으로 만들어진 국가수사위원회 조직에서 얼마나 많은 예산이 들어가고 인력이 투입될지 아직 전혀 예측도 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